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14일 갑술 4번째기사 1401년 명 건문 3년. 남양군 홍길민이 한양 환도와 언로를 열어놓을 것을 건의하다. 홍길민이 상언하였다. 예전에 언관이 따로 없고 공경으로부터 서인에 이르기까지 진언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하물며 지금 내린 교서에 이르기를 과인의 몸의 골실과 좌우에 충성하고 간사한 것과 정령의 잘잘못과 민생의 이롭고 병되는 것을 숨김없이 지적하여 진달하라 하셨으니 통감함이 지극하여 감히 말하지 않을 수 없사오나 우러러 천총을 더럽히옵니다. 1. 도읍이라 하는 것은 종묘사직이 있는 것이요 사방의 공부가 폭주하는 곳이니 중하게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생각건대 태상왕 전하께서 개국하시던 처음에 한양의 도읍을 정하고 경연한 지 두어 해 만에 종사 궁궐 성시 여염이 성하게 이루어졌사온데 수년이 못되는 동안에 조시가 황무하여지고 여항이 조찬하여져서 보는 자가 슬퍼하지 않는 이가 없습니다. 또 종묘의 재향때를 당하면 두 도읍에 왕래하는 폐단이 또한 작지 않으니 이것이 어찌 효도하는 도리이겠습니까? 엎드려 바라옵건대 전하께서는 태상왕의 개국건도 한 뜻을 잘 이으시어 만세의 한없는 업을 정하소서. 1. 대소신료가 비록 이를 말하고 싶은 생각은 있으나 천위가 엄중하여 언책에 있는 자가 아니면 감히 진언하지 못합니다. 원컨대 이제부터 사명을 받들고 출입하는 신하로부터 봉향하였다가 복명하는 자에 이르기까지 친히 인견하시어 나라의 이해와 민생의 휴척과 사전의 정결하고 정결하지 않은 것을 일의 크고 작은 것을 구별하지 마시고 온화한 말씀으로 친히 물으시어 그 말이 맞으면 곧 시행하고 비록 맞지 않더라도 또한 죄주지 않으시면 물을 뜻이 있는 자는 반드시 말을 다할 것입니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15일 을의 첫 번째 기사. 비가 오고 나무에 얼음이 얼었다. 목빙이라고 하는데 우슬이 나뭇가지에 그대로 얼어붙은 현상을 말하고 목개, 목가라고도 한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15일 을의 두 번째 기사. 이저 이거이 등에게 좌명 공신의 훈호를 내리는 교서. 좌명한 공을 기록하여 사등으로 하고 하교하였다. 지난날에 역신 박포가 해할 마음을 품고 몰래 회안의 부자를 끼고 우리 골육을 해하려기를 꾀하여 마침내 군사를 들어 대궐로 향함에 이르러 흉력을 자행하여 종사의 안위가 순간에 있었는데 상당 후 이저 문화좌정승 이거이, 우정승 하윤, 판삼군부사 이무, 문화실랑 찬성사 조영무, 좌군 총재 이숙번, 중군 총재 민무구, 좌군 동지총재 신극래, 여성군 민무질 등 9사람이 마음을 합하여 의에 따르고 사기에 응하여 계책을 정해서 환란을 평정하고 종사를 편안히 하여 충성을 다해 좌명하였으니 1등으로 칭하하고 부, 모, 처 등 3등을 띄어 봉증하고 직계 아들은 3등을 띄어 음직을 주고 직계 아들이 없으면 조카와 사위를 2등을 뛰어넘어 밭 150결, 노부 13구, 백은 50냥, 표리 1단, 구마 1필, 구사 7명, 진배 8령 10명을 주고 처음 입사하는 것을 허락한다. <clears throat> 예문 춘추관 학사 이내는 의를 따르고 사를 잊어 변을 듣고서 제일 먼저 고하여 충성을 다해 좌명하였고 의안공 이하와 완산군 천우는 변을 듣고 급히 달려와서 화란을 구제하고 익대 좌명하였으니 2등으로 칭하하고 부모 처는 2등을 띄어 봉증하고 직계 아들은 2등을 띄어 음직을 주고 직계 아들이 없으면 조카와 사위를 등수를 띄어 밭 100결, 노비 19, 백은 250냥, 표리 1단, 구마 1필, 구사 5명, 진배 8령 8명을 주고 처음 입사하는 것을 허락한다. 창녕백 성성린 완천군 수 문화찬성사 이지란 개성유후 황거정 지삼군 부사 윤저 김영렬 우군 동지총재 윤곤 형서전서 박은 도승지 박성명 상장군 마천목 판전중시사 조희민 봉상경 유기 등 12인은 정성과 힘을 다해서 여러 번 충성을 바치어 익대 좌명하였으니 3등으로 칭하하고 부모 처는 1등을 띄어 봉증하고 직계 아들은 1등을 띄어 음직을 주고 직계 아들이 없는 자는 조카와 사위를 음직을 주고 밭 80결 노비 8구 2품 이상은 백은 25냥 3품 이하는 은대 1요 표리 1단 구마 1필 구사 3명 진배 8령 6명을 주고 처음 입사하는 것을 허락한다. 참찬문화부사 조박, 삼사좌사 조운, 참찬문화부사 권근, 삼시우사 이직, 참지 삼군부사 유양, 중군총재 조경, 좌군총재 김승주, 우군동지총재 서익, 전동지총재 홍서, 병조전서 윤자당, 좌승지 이원, 우승지 이승상, 한성윤, 김정경, 우부승지 서유, 상장군 이종무, 이응, 심규령, 대장군 연사종, 한규, 김우, 문빈, 전 중군 장군 윤목 등 22인은 정성을 바쳐 협찬하고 오래 조후를 부지런히 하여 익대 좌명하였고, 군자 소감 송거신은 위태로움을 당해 환을 구제하여 익대 좌명하였으니 4등으로 칭하하고 부모처를 봉증하고 직계 아들은 엄직을 주고 밭 60결, 노비 6명, 2품 이상은 100은 25냥, 3품 이하는 은대 1료, 표리 1단, 구마 1필, 구사 1명, 진배 파령 4명을 주고 처음 입사하는 것을 허락하며 아울러 모두 각을 세워 형상을 그리고 비를 세워 공을 기록하며 적장이 대대로 승습하여 녹이 끊어지지 않게 하고 자손은 정 안에 기록하기를 좌명 몇 등 공신 아무개의 후손이라 하여 비록 죄를 범하는 것이 있더라도 영세토록 용서하라. 임금이 잠재 있을 때 한산 서쪽에서 사냥하다가 성남 표범을 만나 말에서 떨어졌었다. 거신이 말을 달려 지나가니 표범이 이를 쫓아갔으므로 임금이 위태한 지경을 모면하였는데 이때 이르러 좌명의 열에 참여시켰다. 문화 좌정승 이거이 등이 전을 올려 좌명공신에서 상사한 물건을 사양하였다. 신등이 일찍이 무인년 정사 때 주상전하에 추장하신 은혜를 입어 지나치게 상사를 받았사온데 이제 또 전하께서 특별히 좌명공신을 칭하시어 의정부로 하여금 상사를 준비하게 하시었으니 신등은 감히 중첩하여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윤허하지 아니하였다. 표리는 안팎 옷감을 말한다. <clears throat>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15일 을해 세 번째 기사. 노비 변정도감을 혁파하고 미결 사건을 파악 보고하게 하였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17일 정축 첫 번째 기사. 나무에 성해가 끼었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17일 정축 두 번째 기사. 관음굴에서 수륙제를 베풀고 궁중의 사적일 불사는 허용하다. 수륙제를 관음굴에서 베풀었다. 임금이 시도 김과에게 일렀다. 나라에서 행하는 불사는 내가 이미 파였으나 궁중의 부녀들이 그 아들의 수를 연장하기를 바래서 사제를 써서 혹은 예참을 베풀고 혹은 수륙제를 행하니 금하고자 하나 금하지 못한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0일 경진 첫 번째 기사. 원단의 곡식이 잘 되기를 빌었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1일 신사 첫 번째 기사. 서장관 최윤이 황제의 교서를 받들고 사신들이 온다는 소식을 전하다. 최윤에게 말 한 필을 주었다. 윤은 성절사 이지의 서장관이 되었는데 돌아와서 아뢰기를 황제께서 대접하고 위로하기를 매우 후하게 하고 또 무진년에 회군한 공이 더 클 수 없다 하여 예부주사 육옹과 홍려행인 임사영을 시켜 조서와 상사를 싸가지고 가게 하여 이미 압록강을 지났습니다 하였으므로 임금이 기뻐하여 이 상사가 있게 된 것이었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1일 임오 첫 번째 기사. 밤중에 사방에 붉은 기운이 있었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3일 계미 첫 번째 기사. 햇무리가 졌다. 귀고리 모양처럼 둥글게 햇무리가 지는 현상을 말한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4일 갑신 첫 번째 기사. 햇무리가 지고 동남쪽에 붉은 기운이 보였다. 일이 일찍 일포 일운의 현상이 나타났고 밤중에 동남쪽에 붉은 기운이 있었다. 일찍은 햇무리의 일종이고 해의 옆에 와 같은 모양으로 햇무리가 지는 현상을 말하고, 일포는 햇무리의 일종인데 해의 옆에 반원형의 햇무리가 지는 현상을 말하고, 일운은 해의 둘레에 둥글게 나타나는 햇무리를 말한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4일 갑신 두 번째 기사. 도관찰 축절사를 안념사로 고치고 안노생 등을 각도의 알념사로 삼다. 각도의 도관찰 축절사를 고쳐 알념사로 하고 안노생은 경상도를, 조휴는 전라도, 이은은 충청도, 이지직은 강원도, 정호는 경기좌도, 유향은 경기우도, 이양은 풍해도의 알념사로 삼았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5일 을유 첫 번째 기사. 연복사의 우물이 끓으니 좌승지 이원을 보내 제사 지내게 하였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5일 을유 두 번째 기사. 조준 등에게 관직을 제수하다. 대사헌 김약채, 중승, 전순 이외의 대관들을 편척하다. 조준으로 판문화부사를, 이서로 찬성사를, 곽추로 예문관 태학사를, 정구로 예문관 학사를, 이지로 정당문학을 삼고 대사헌 김약채를 차에 중승 전순은 그대로 본직을 제수하고 그 나머지 대관은 모두 외임으로 내보내었으니 유두명은 밀양부사를, 이관은 지양주사를, 안종약은 황주판관을, 허조는 완산판관을 삼았다. 처음에 허조가 사헌잡단이 되어 사진을 파하고 밤에 집으로 돌아가는데 응방인 십수기가 팔뚝에 매를 박고 지나갔었다. 조가 소유를 시켜 그 종을 잡아서 전옥에 가두었다. 응인이 임금께 아뢰니 명하여 조를 불렀다. 조가 아전 7인을 거느리고 골문에 들어가니 문을 지키던 갑사가 이를 막고 다만 한 사람의 아전만 따라 들어가게 하였다. 임금이 조에게 묻기를 응인의 종을 가두고 오래도록 석방하지 않는 것은 무슨 까닭인가 하였다. 조가 대답하기를 소사는 항상 왕명을 받들고 다니는데 이들 무리가 소사를 능멸하였기 때문에 그들의 종을 가둔 것이었고 그늘에 죄자가 없고 신이 마침 병이 있어 사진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석방하지 못하였습니다 하였다. 조가 또 문자의 종을 가두고 여러 날 동안 놓아주지 않았다. 임금이 이를 듣고 순군에 명하여 조의 종 10명을 가두었다. 중승 전순이 아뢰기를 대원은 항상 왕명을 받들기 때문에 길에서 벽제를 하고 다니는 것은 왕명을 높이는 까닭입니다. 지금 응인이 말을 타고서 그대로 지나가고 문자가 따르는 아전을 잡아 물리쳤으니 어찌 왕명을 높이는 도리입니까? 조가 기강을 떨친 것은 왕명을 높인 것이오니 조의 종을 석방하소서 하였다. 임금이 말하기를 응인은 내가 준 패를 가진 자이고 문자는 출입의 번잡을 금하는 것이 그 직책이다. 또 내가 중국의 제도를 보건대 비록 공경이라 하더라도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골문에 들어가지 못한다. 경들은 응인과 문자가 소사를 능멸하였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경들이 과인을 능멸하였다고 생각한다. 또 예전 법에 대성원이 잘못이 있으면 비록 동료라 하더라도 문득 탄핵하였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아니하고 도리어 나더러 그러다고 하니 가한가? 가둔 조의 종은 한 달이 끝나도 석방하지 않겠다 하였다. 전순이 물러가며 시사 유두명, 이관, 잡단, 안종약 등이 대사헌 김약채, 중승 전순을 탄핵하여 상소하였는데 그 대략은 이러하였다. 주상께서 조를 불러 수죄하고 그의 종 10명을 가두시었는데 약채는 한 번도 간하여 다투지 않았사오니 조금도 헌신의 의가 없습니다. 삭탈 관직하여 외방에 귀양 보내어 뒷사람을 권려하소서. 전순은 항언하여 홀로 아래다가 유윤을 받지 못하였으므로 집으로 돌아가서 사진하지 않는 것이 가한데 의연히 행공하는 것은 헌사의 직책에 어긋납니다. 파직하여 서용치 마소서. 잡단 허조는 많은 근수를 거느리고 정한 제도에 어긋남이 있어 문자에게 모욕을 당하였는데도 의연히 출사하여 하오니 아울러 파직하소서.
헌관은 의관, 구사가 일반 관원과 다르고 길 가는 사람이 피하는 것은 그 사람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임금의 명령을 두려워하는 까닭입니다. 잡담 허조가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이비, 문천봉 등 10여인이 태연히 말에서 내리지 아니하였으므로 조가 종인을 잡게 하였는데 도리어 능욕을 당하였으니 소사를 능멸한 것뿐만 아니라 주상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광포하기가 너무 심한데도 전하께서 도리어 헌사의 신하를 책하시오니 신등은 두렵건대 붓을 잡은 선비가 사책에 곧게 서서 후세의 성덕에 누를 끼칠까 합니다. 좌우의 간신들이 모두 그런 것을 알면서 우물쭈물하고 말하지 않았사오니 모두 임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엎드려 바라옵건대 전하께서는 곧은 말을 너그러이 용납하시고 특별히 유사에게 명하여 이비, 문천봉 등의 직첩을 회수하고 외방으로 내쫓으시어 후인의 광포한 짓을 막으소서. 소가 올라오며 임금의 뜻에 거슬려서 편출당하였다. 소유는 사헌부의 이속이고 제좌는 대관들이 모여 앉아 일을 의논하는 것이고 문자는 골문을 파수하는 자를 말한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5일 을유 세 번째 기사. 대마도 사미성 영감이 말 6피를 바쳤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5일 을유 네 번째 기사. 공후백의 작호를 부원, 대군, 부원군, 군으로 고치다. 공후백의 호를 고치었으니 참남백의 중국을 모방할 수 없기 때문이었다. 의안공 이화, 이강공 이방의, 회양공 이방간은 모두 고쳐 부원대군으로 봉하고 봉령후, 복건, 영안후, 양후, 완산후, 천후와 상당후, 이저, 청헌후, 심종은 모두 고쳐 군으로 봉하고 평양백 조중, 상락백 김사영, 예천백 권중화, 창녕백 성승린, 여흥백 민재, 서원백 이거이, 진산백 하윤은 모두 고쳐 부원군으로 봉하고 단산백 이문은 고쳐 단산군으로 삼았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5일 을유 다섯 번째 기사. 항복한 외인을 각 도을에 나누어 두었다. 태종실록 1권 태종 1년 1월 26일 병술 첫 번째 기사. 좌산기 상시, 이복시 등이 대사헌 김약채, 중승, 전순 등을 탄핵하는 상소문.
상소는 이러하였다. 상과 벌은 정치를 하는 큰 근본이어서 삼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상벌이 법이 없다면 어떻게 권하고 징계하겠습니까? 지금 밀양부사 유두명, 지양주사 이관, 황주판관 안종약 등은 헌관으로서 대사헌 김약채, 중승 전순이 장무의 득죄한 것을 돌아보지 않고 공공연하게 일을 보는 모양과 완산판관 허조가 잡단으로서 두 번이나 임금의 명령을 욕되게 하고도 임연히 출사하는 까닭과 이비 문천봉이 소사를 능범한 죄를 들어서 소로 갖추어 아뢰었으니 그 말이 곧아서 실로 도리에 합당하온데 전하께서 곧 유윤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편추를 가하여 모두 외임으로 제수하시었으니 이것은 인신으로 하여금 직기가 꺾이어 비록 말할 일이 있더라도 우물쭈물하여 감히 진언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신들이 전하의 구언의 교서를 보니 재앙을 없애는 도를 닦고자 하면 마땅히 곧은 말을 구하여야 한다는 말씀이 있었사온데 얼마 아니 되어 두 명 등이 곧은 말로서 편추를 당하였으니 초정에 사람에게 신을 보이는 뜻에 어떠하며 착한 것은 상주고 악한 것은 벌주는 도에 어떠합니까? 엎드려 바라옵건대 전하께서는 유두명, 이관, 안종약 등을 현질에 두고 아랫일을 유윤하여 시행하시어 상벌을 밝히시고 공도에 다행이겠습니다. 밝히시면 공도에 다행이겠습니다. 임금이 윤허하지 아니하였다. 낭사가 물러가 헌사의 소를 가져다가 그 말이 간관에 관련된 것을 모두 보고 모두 사직하였다. 임금이 복시 등을 불러 그 까닭을 물었더니 대답하였다. 헌사에서 신등이 직책을 다하지 못하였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